당신이 이런 생각과 행동을 한다면 마음이 건강한 것입니다. 먼저 안정형 애착 아이가 성인이 되면 다음과 같은 특징을 보입니다. 부모와 어릴 때 안정 애착 관계가 형성된 사람은 성인이 되어 부모에 대해 좋은 점과 나쁜 점, 장점과 단점을 균형 있게 이야기하고 꾸밈 없고 가식 없이 부모에 대해 균형 있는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안정 애착이 형성된 사람은 아래와 같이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먼저 자신과 타인 모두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태도를 의미하는 I'm okay, you okay, 나는 괜찮아, 너도 괜찮아 라고 생각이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이 안정 애착 등 심리가 건강하다면 I'm okay, you are okay, 나는 괜찮아, 너도 괜찮아 라는 말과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 속담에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있습니다. I'm okay, you are okay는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정신과 의사 토마스 에이 해리스 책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I'm okay, you are okay는 자기 긍정, 타인 긍정의 태도를 의미하며 안정 애착에서 보여주는 건강하고 성숙한 모습입니다. 자기 긍정은 자신을 스스로 가치 있고 능력 있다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타인 긍정은 나처럼 타인도 가치 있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I'm okay, you are okay는 긍정 자기 인식과 원만한 대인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합니다. Good in, good out과 같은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한다면 I'm okay, you are okay는 자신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자신 능력과 가치를 믿는 것입니다. 안정 애착 어른은 입은 다물고 지갑은 엽니다.